한국낚시방송 피싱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 팩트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어, 계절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날씨가 더운 어, 여름이 왔습니다. 여름. 어, 여름 하면은 참 이 날씨 때문에 하루 종일 이 땡볕에서 햇볕 속에서 어떻게 또 하루 종일 낚시를 할까 이런 걱정부터 덜커덕 듭니다. 또 올해는 또 뭐 해마다 제가 볼 때는 뭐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해마다 뉴스에서 올여름은 뭐 최고로 덥습니다를 매년마다 어 새롭게 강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올여름은 또 어떤 더위가 찾아올지 무사히 좀 시원한 여름이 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자, 오늘 어 선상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날씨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낚시를 딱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날씨가 흐려지면서 빗방울까지 막 떨어지기 시작을 하네요. 야, 이 제가 출조를 가면 이 작은 사이즈 고기들 방생도 참 이렇게 잘 하면서 그래도 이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걸 잘 지키면서 낚시를 하는데, 날씨하고는 제가 왜 이렇게 타이밍이 참 안 맞는지 저도 좀 답답하기만 합니다. 자, 오늘 어, 여름, 예, 계절이 바뀐 여름 어, 선상 낚시 어, 짧고 굵습니다. 세 시간 정도 어, 낚시 시간이 되는데, 자, 어떤 어종이 올라오는지 자, 있는 그대로 한번 어, 낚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선상에서 사용할 어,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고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는 어, C사에서 나온 어, 오십삼 엠에이치 로드를 사용을 합니다. 제가 평소에 갯바위에서는 어, 오십 티 로드를 사용을 하는데, 선상에서는 혹시나 모를 뭐 큰 사이즈 뭐 대물들을 좀 대비해서 좀 더 허리 힘이 강하고 이제 하드한 오십삼 엠 로드를 사용을 하고요. 릴 같은 경우는 육천 번 브레이크 릴에 원줄은 사 호 semi floating 이백 미터를 지금 감아서 사용을 합니다. 원줄은 선상 같은 경우는 백오십 미터보다는 한 단계 호수가 낮더라도 조금 더 많이 감기는 원줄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채비 같은 경우는 어, 마이너스 B 쿠션을 하나 물려서 밑밥용 크릴과 함께 천천히 예, 내리면서 조류에 한번 흘려볼 예, 그런 채비를 했고요. 어, 이 채비는 뭐 조류의 세기에 따라서 상황에 맞게끔 뭐 B나 이 비, 또 조류가 너무 셀 때는 뭐 삼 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 낚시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목줄 같은 경우는 삼 호 예, 목줄로 시작을 하고 혹시나 뭐 이제 터트림이 있으면 한 단계 업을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바늘 같은 경우는 벵에돔 전용 바늘 십 호 예, 스타트를 해서 크릴 미끼로 어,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크릴 미끼를 아, 맛있게 이렇게 달아서 자, 첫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근데 선장님께서 첫 마디가 스타트 하기도 전에, 예, 조류가 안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선상 낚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예, 조류가 조금 움직여야, 예, 이 조류에 맞게 흘리면서 조과가 조금 괜찮은 편인데, 조류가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래도 이제 조과에 조금, 어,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류가 힘차게 흘러주길 바라면서, 자, 첫 캐스팅, 자, 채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첫 고기 올라오네. 어떤 녀석인지 보자. 야, 발 바로 밑에서 떠서 물었다. 벤자리. 오, 벤자리. 야. 자, 낚시 시작하자말자, 예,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어, 여름이다 보니까, 어, 벤자리가 바로 반겨주네요. 사이즈는 뭐 요런 정도 사이즈면, 예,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예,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 선상 낚시를, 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계시는데, 어, 이렇게 말이 나온 김에 선상 낚시는 이제 어떻게 이렇게 뭐 낚시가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어, 기본적인 뭐 이렇게 채비를 하고 조류가 가는 방향으로 채비를 그냥 흘려 주시면 되거든요. 어, 이때 지금 이제 제가 B 쿠션, 마이너스 B 쿠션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B 쿠션이 좀 너무 가볍다, 어, 조류가 너무 빠르다, 이때는 뭐 이 비, 마이너스 이 비 쿠션, 이 비 쿠션도 또 이제 뭐 흘려서 내리기에 너무 또 빠르다, 이렇게 하면 뭐 마이너스 삼 비 쿠션, 이 조류에 맞게끔, 어, 세기에 맞게끔, 어, 마이너스 B 쿠션을, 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냥 뭐 밑밥과 함께 천천히 이제 내려준다고, 흘려준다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찌가 없어도, 어, 이렇게, 어, 채비를 흘리다 보면 천천히 이렇게 흘러가던 원줄이 입질을 하면 줄이 막 와락 이렇게 나갑니다. 뭐 입질을 보기 싫어도 뭐 갯바에서 찌낚시를 할 때는 뭐 찌가 쫙 내려가거나, 물론 또 뭐 이제 원줄을 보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찌낚시 같은 경우는 찌가 물속으로 싹 내려가는 걸 보고 어신을 파악을 하지만, 선상 낚시에서는 이 원줄이 와락 이렇게 나가는 걸 보고, 어, 입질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입질층이 이 선상에서도 고기들이 어디서 입질을 하는지 입질층이 있습니다. 예, 뭐 이 채비를 뭐 한 뭐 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풀어주고 나서 채비를 흘려준다든지, 예, 그거는 수심층을 찾아서 거기에 맞게끔, 예, 이렇게 흘려주시면 됩니다.
포인트를 이동을 하였습니다. 어, 조금 멀리 그래도 포인트를 이동한 것 같아요. 뭐 이 없는, 어, 낚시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 포인트를 지금 이동하는데 또 조금 멀리 왔기 때문에 한 이십 분 정도 또 소요를 했는데, 사실 이제 이 뭐 한 번만 아마 타이밍이 좀 잘 맞으면 뭐 한 시간 낚시해도 이 또 뭐 많은 어종의 뭐 이 고기 손맛을 어, 볼 수도 뭐 있는 그런 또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포인트를 뭐 찾아다니고 있는 건데, 자, 기대하면서 또 한번 흘려 보겠습니다. 뭐 한 번은 또 타이밍이, 어, 뭐 오겠죠. 히트. 오, 와, 와, 이 힘을, 우와, 이거 힘 많이 쓴다. 와, 와, 이거 생각보다 힘을 엄청나게 쓰네요. 벵에돔 같은데, 긴꼬리 벵에돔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일반 벵에돔인데 사이즈가, 어, 뚱땡이 돼지 벵에돔인데 큰 사이즈 같습니다. 최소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자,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벵에돔인 것 같은데 이거. 와, 힘을 엄청 쓰네요 이거 생각보다. 이야, 아, 봉돌 붙여서 물려서 하다가 봉돌 뗐습니다. 참돔이가 참돔이야? 또 참돔이가. 아, 나는, 나는 이 참돔하고 진짜 인연이 나 맨날 참돔이네. 또 참돔이네. 나는 왜 왜 참돔이지? 벵에돔 포인트라서 벵에돔인 줄 알았는데 참돔이 자꾸 무네. 자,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사십오 이상 벵에돔이라고, 어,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참돔이네요. 그래서 힘을 조금 쓰더라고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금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조류가 이제 포인트를 세 번째로 포인트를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조류의 방향은 괜찮더라고요. 어, 앞으로 이렇게 곧게 뻗어서 잘 가던데, 어, 타기 전에 선장님께서, 어, 고기들이 조금, 어, 밑에서, 어, 좀 깊이서 문다라고 하셔가지고, 어, B 마이너스 B 쿠션에 B 봉돌을 물렸어요. 근데 이제 입질이 계속 없어서 혹시나 봉돌을 한번 뗐습니다. 봉돌 떼고, 어, B 쿠션 하나로만, 어, 지금 딱 흘리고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다시, 어, 일단 입질을 했으니까 다시 그대로 같은 채비로 동일하게 한번 흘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야, 입질이 얕다. 입질이 생각보다 많이 약아요. 원줄을 아주 조금 사락 당기네. 세게 안 당기고. 긴꼬리 아닌 것 같은데. 긴꼬리 맞나? 긴꼬리가. 아, 어. 그냥 벵에돔이네. 자, 어, 첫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벵에돔이 집어가 좀 된 것 같은데, 자, 빨리 해볼게요. 히트. 이제 고기가 이제 집어가 조금 된 것 같습니다. 자, 감 잡았습니다. 요거는 긴꼬리네. 사이즈가 작다, 생각보다. 이 사실 벵에돔에 제가 이 얘들이 힘이 너무 좋아서 하도 많이 <laughs> 손을 찔려서 벵에돔 잡기가 제일 두렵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가 요 크진 않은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빨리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벵에돔이 이 사람으로 따지면은 약간 헬스 트레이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 지구력도 좋고 끝까지 저항을 하는, 또 체구도 막 근육질 몸매에 헬스 트레이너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얘들이 딱 잡고 있어도 감성돔 같은 경우는 손에 힘을 팍 주면은 꿈찔꿈찔 해도 움틀움틀 해도 이 사실 좀 힘에 이제 손을 딱 주고 괜찮은데, 벵에돔은 한번 힘을 팍 주면은 손에서 자꾸 미끄러지면서 이 많이 좀 찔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벵에돔은 사실 <laughs> 이 손으로 좀 잡을 때 조금 두렵습니다. 이 많이 찔렸던 경험이 좀 안 좋은 추억이 있다 보니까, 추억이라고 하는 거는 어 사실 뭐 지나면 다 추억이죠. 뭐 찔렸던 것도 낚시를 하면서 뭐 그런 추억이기 때문에 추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뭐 안 좋은 추억입니다, 저한테는. 예, 손을 너무 <laughs> 많이 찔려서 벵에돔은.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어, 사이즈가 점점 좀 큰 사이즈, 어, 벵에돔이 뭐 얼굴을 보여줄지, 자, 계속 해 보겠습니다. 자, 조류의 방향은 좋습니다. 선장님이 네 번째, 세 번째 옮겼나?
세 번.
아, 세 번째 옮기시면서 그래도 이 포인트를, 조류를 잘 찾으신 것 같아요. 일단 뭐 고기도 나오지만 이 방향이 한 방향으로 요렇게 흘러갈 때 고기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인분도 한 마리.
어, 지인분 한 마리.
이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 어우, 긴 꼬리. 어우, 이 사이즈, 어우, 사이즈 좋아. 어우, 사이즈 좋아. 제가 낚은 것보다 좀 크네요. 오, 사이즈 좋아. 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어. 그래, 봉투를 떼야 된다. 이거 떠서 먹다. 히트. 사이즈가 조금 작네. 예, 사이즈가 좀 작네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선장님이 알아서 잘 갈무리를 해주시네요. 제가 무섭다고 해서 그런지. <laughs> 히트. 자, 히트. 사이즈가 작다. 자, 그냥 점프, 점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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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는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사이즈가 아직까지, 예, 조금 큰 사이즈가 없네요. 히트. 떠 있네. 와, 힘 좋다. 와, 이 뭐고 이거. 와, 이 뭐야 이거. 와, 이거 힘을 왜 이렇게 많이 쓰지? 벤자리가.
부시리 부시리
와,
부시리 부시리
와, 힘 많이 쓴다 이거.
부실리우스
와, 이거 뭐지 이거. 부시리.
부시리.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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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제가 보자마자 부시리라 했죠.
크지도
아무도 인정 안 했는데.
사이즈가 크지도 않은데 참. 오, 왔다. 히트. 사이즈가 별로 안 큽니다 이거. 힘을 많이 쓰지 않는 것으로 봐서 벤자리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벤자리. 보자. 힘을 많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벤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대로 벤자리네요. 어, 지금 벤자리가 계속해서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어, 여름답게 계절에 맞는 어, 여름 어종인 어, 벤자리가 지금 올라오네요.
히트. 벤자리가 벤자리가 벤자리. 아, 작다. 벤자리. 벵에돔이가 벵에돔이네.
여기도 긴꼬리요.
긴 꼬리네, 긴 꼬리. 긴 꼬리 막 점프해 가오네. 아, 이게 써 스몰 스몰. 물때는 해찬. 히트. 히트. 벤자리.
음, 벤자리.
와, 사이즈.
잘 좋아.
자, 사이즈 좋은 벤자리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긴꼬리 한 발 올라왔습니다.
와, 내가 이 사십오를 한 마리 낚아야 되는데 빨리. 어, 와, 이거 옆에 지인분이 지금 낚으신 거. 자, 와, 사이즈 좋아요. 와, 원줄이 막 사정없이 막 우르륵 나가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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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이즈 좋은 벤자리. 자, <laughs> 채비가 튼튼해서 고기가 막 날아옵니다. 사이즈가 작은 건 아닌데.
그래, 싸게
아이, 자, 사이즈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자, 완전히 바로 입질이 바로바로 연타로 막 이어집니다. 이야. 자, 긴 꼬리다.
피딩.
긴 꼬리.
와, 이게 이 부실이가 뭐고 이거?
부실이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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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노.
부실이다.
아, 요거 사십오 센티미터는 안 되겠네. 자, 긴 꼬리 사이즈가 양호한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는데, 자, 사십오 센티미터는 안 되겠네요. 나가네. 왔다. 원줄이 우르륵. 역시 선상 낚시는 이 재미가 있습니다. 원줄이 우르륵 나가는 이 재미가. 벤자리가 벤자리네. 자, 사이즈 좋은 벤자리.
좋아하시는 원줄 훌룩 한번 더 찍어봐야 되겠네.
와, 원줄 후룩 나갔습니다, 방금. 와.
와, 요거는 긴 꼬리인데, 요거는 긴 꼬리인데 사이즈가 근데 사십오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벤자리가 긴 꼬리가 뭐야?
이거네.
긴 꼬리는 맞는데, 아,
꼬리야.
오, 사이 좋다, 그래도.
아, 사이즈가 사십오는 안 되겠다.
아쉽네.
하, 아, 사십오 안 되겠다. 사십 정도 되겠다. 사십은 되겠다. 자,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빨리, 시간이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서, 자, 빨리 빨리. 지금 근데 참 막 던지면 바로바로 지금 무는 상황인데, 어, 이제 시간이, 예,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고기가 막 나와도, 예, 저희가 뭐 더 하고 싶다고 더 할 수는 없습니다.
와, 이거 기고리다. 이거 기고리.
예. 어, 긴꼬리가 지금 갑자기 벵에돔이 막 연타로 벤자리가 올라오다가 지금 해질 시간, 이제 해창 시간이 완전히 딱 되니까, 오, 긴꼬리 벵에돔이 연타로 지금 막 계속 올라오고 있어.
오, 예.
오, 사이즈 좋다.
사이 좋다.
지문 장사 된다.
근데 기본 전부 다 사십 센티미터 정도 다 되네요. 와, 와우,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아, 사십오 됩니다. 우와, 와, 아, 이거 힘 많이 쓰는데. 와, 와우. 자, 이거는 제발 올라오나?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 빠지면 안 됩니다. 왜 그것도 부실이야? 낚싯대 접혔나? 아, 마지막 캐스팅인데, 야, 오늘 진짜 이 뭐 짧은 시간이지만은 뭐 고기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사이즈가 저는 사십오, 어, 긴꼬리 벵에돔 또는 뭐 벵에돔을 낚지 못했지만 지인분이 뭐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가까이 되는 벵에돔도 낚았는데, 자, 마지막 지금 채비 흘리는 건데, 아, 한 마리 물어줄지 아니면 이대로 끝이 날지, 뭐 일단은 마지막, 어, 캐스팅, 어, 마지막 흘림, 자, 흘려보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입질이 올지 말지. 아, 자, 끝. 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네요.
고기 많네요. 오늘 어, 네 시간 선상낚시 중에서 포인트 뭐 이동하고 뭐 이렇게 해서 포인트 오늘 이동 총 네 번 했습니다. 이 짧은 시간이지만 어, 네 번 포인트 이동을 하고 뭐 낚시 시간은 사실 한 두 시간 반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조감을 한번 보시면 와, 고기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부시리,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 참돔, 벤자리 뭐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고기가 나왔는데 어, 주종이 어, 아무래도 이제 한여름이다 보니까 어, 벤자리인 것 같습니다. 야, 오늘 뭐 벤자리 사이즈 지금 보면, 자, 이 사이즈 기본 뭐 큰 거는 자, 이, 이 정도 기본 다 사이즈고요. 자, 벵에돔 같은 경우는 와, 와. 자, 오늘 올라온 어, 긴꼬리 벵에돔 중에서 좀 사이즈가 괜찮은 녀석입니다. 아, 요 정도 사이즈 되고요. 뭐 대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뭐 파워풀한 어, 이런 입질, 후루룩 원줄 입질을 보여준 예, 그런 녀석입니다. 자, 짧지만 어, 네 시간에 뭐 오늘 뭐 대박이라고 어, 감히 표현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 자, 오늘 뭐 이 원줄 후루룩 나가는 거 어, 이렇게 제가 좀 같이 어, 이 흥을 좀 더하기 위해서 최대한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어, 그 근접해서 좀 촬영을 했는데, 자, 재미나게 봐주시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한국낚시방송.